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X7 모델의 전동 사이드 스텝 작업하면서 사이드 스텝 마감재를 바꿔줬어요. 원래 X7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이 있죠. 지금 사이드 스커트로 바꾼 상태고요. 하단에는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작업했는데 ambient가 나오는 제품으로 장착된 사례입니다. 도어를 한번 열어볼게요. 도어를 열면은 LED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한 가지 주의할 점이 발판 끝쪽에 있는 여기 ambient 부위가 있는데 여기는 원래 ambient가 지원이 안 됩니다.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위에 사이드 스커트 마감재는 순정 제품은 아니고요, 싸지 제품입니다. Ambient 컬러는 앱으로도 바꿀 수 있는데요. 여기 이제 스캔을 하면은 이제 호환이 되는 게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동을 하면은 여기가 지금 ambient가 켜져 있다고 표시가 되죠. 그리고 여기서 ambient 컬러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를 레인보우가 아니라 뭐 레이스 이런 식으로 바꾸면은 끄는 것도 되고, 컬러 하나, 네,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모든 컬러를 다 설정해 보진 않았어요. 그럼 짧게 마무리할게요. 끝.
매장 위치는 골목길로 들어가면 우측에 기아 매장이 보이고요. 그리고 쭉 들어다 보면 우측에 또 현대 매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들어오시면 좌측에 CU 편의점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좌회전을 해가지고 직진으로 쭉 들어오시면 매장이 있어요. 끝.